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미니 청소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디월스 미니 청소기입니다. 만원으로 저렴하고 책상 지우개 가루 청소용으로 좋습니다. 사 위는 홈플래닛 무선 청소기입니다. 여러가지 헤드 있고 가벼워서 사용하기 편한 제품입니다. 삼 위는 캐치웰 미니 청소기입니다. 필터 관리하기 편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이 특징인 제품입니다. 이 위는 아이닉 무선 미니 청소기입니다. 무선 충전 지원하여 충전하기 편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일 위는 블랙앤데커 소형 청소기입니다. 가장 흡입력 우수한 제품으로 원룸이나 차량용 청소기로 좋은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